안녕하세요. 행복한기다림 미희TV입니다. 이제 시험관아기 시술을 막 하기로 결정한 분부터 임신에 성공해서 태교를 하며 병원에 다니고 있는 분들까지 문득문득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하면 아가는 건강하게 태어날까? 나는 나이도 있는데 아가가 이상하게 나올 확률이 증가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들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터넷도 들어가 보고 SNS에서 답을 찾으려고도 하지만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근거 없는 희망도 위안이 되지 않고 필요 없이 과도한 걱정도 피곤함만 안겨줄 뿐입니다. 과연 진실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길게 끌지는 않고 몇 가지 연구 결과를 토대로 결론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제 조건으로 깔고 가야 할 우리의 불리한 점은 바로 나이입니다. 자연임신으로 임신된 분들보다 시험관아기 시술 받는 분들의 나이가 비교적 많고 나이가 많아지면 난자의 질적인 면이 감소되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연임신에 비해 월등히 다태임신율이 높다는 점입니다. 쌍둥이를 임신하면 당연히 뱃속의 자리 공간에 한계가 있어 주수보다 빨리 태어날 가능성도 높고 엄마의 자궁경부가 아가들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유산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태어나도 저체중 출생으로 인한 여러 합병증이 발생해서 연구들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의 수 때문에 시험관아기 시술을 하면 문제가 있는 것으로 결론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다태임신의 합병증이 시험관아기 시술의 합병증도 오버랩돼서 부풀려 보일 수 있다는 점으로 배아를 하나만 이식하는 요즘에 단태 임신이 많아지면서 현저히 이러한 문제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영문 연구를 살펴보면 연구에 따라서는 시험관을 한 군과 자연 임신 한 군 사이에 임신 후기부터 분만 직후, 즉 주산기에 일어나는 합병증의 위험성 차이가 없더라라는 건데요. 이렇게 문제가 없다라는 연구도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포커스를 둬야 할까요? 피검사에서만 나오고 생리를 하는 화학적 유산이 반복되거나 아니면 초기 유산이나 1분기 후 꽤 진행된 유산 또는 20주를 넘어 조산으로 인해 임신이 중단되는 여러 경우를 시험관아기 시술의 문제로도 볼 수 있지만 사실 중요한 것은 현실적으로 볼 때 태어난 아가가 건강하냐일 것입니다. 먼저 태어난 아기의 어느 한 부분이 정상적이지 않은 선천성 결함에 대해 살펴보면 여러 연구들이 있지만 가장 최근에 메타 분석을 살펴보면 저자들은 미리 발표된 19개 연구를 메타 분석한 후 난임의 상태까지 변수로 고려해서 교차비를 내봤더니 자연임신에 비해 체외수정 시술로 태어난 아가들에게서 선천성 결함이 나타날 교차비, 즉 위험도가 1.01로 거의 차이가 없었다라고 보고했습니다. 참고로 교차비가 1이면 위험에 노출되어도 그렇지 않은 상황과 같은 정도의 문제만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쨌든 태어난 아가가 여러 위기를 잘 넘기고 쭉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럼 10년, 20년 후에도 우리들의 2세들은 건강할까요? 궁금합니다. 일단 매우 재미있는 결과도 있습니다. 체외수정으로 태어난 아이들이 한 5살쯤 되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자임 아가들보다 키가 더 큽니다. 이건 뭐 좋은 이야기네요. 이유는 보상성, 즉 태어날 때 보다 작게 태어난 것에 대한 보상적인 체내 기전이 발현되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하나 더 생각해 볼 점이 있는데요. 바로 아빠들의 난임으로 인해 미세수정에서 생긴 아가들의 고환은 과연 정상적일까요? 다행히도 여러 연구에서 대다수가 정상적인 고환 및 음경 크기, 호르몬 농도 등에서 전혀 차이가 없었습니다. 더 나아가 18에서 26세 사이 청년들 역시 자임과 시험관 사이에 일반적인 건강과 만성질환 유병률에서 차이가 없었고, 단지 심혈관계에 대해서는 혈관 기능장애가 발생할 수 있어 시험관아기 시술해서 태어난 청년들은 꾸준히 정기검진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 연구된 것은 뇌성마비와 같은 신경학적 문제인데요. 물론 시험관아기 시술한 군에서 이런 경향이 더 나타난다는 보고도 있지만, 달을 꽉 채워 건강하게만 태어나면 시술을 한 군에서 태어난 아기도 일반 임신한 후 태어난 아기와 뇌성마비의 유병률의 차이는 없었고, 아직은 더 길게 추적 관찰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영유아 중학생 학생들이 사회능력 척도를 사용해서 사회적 적응 정도를 비교했을 때도 별 차이가 없었고, 최근에 이스라엘 군인 연구를 보면 여성, 남성 모두를 포함하고 체외수정을 했던, 자임분만을 했던 입대를 위한 신체검사, 정신건강검사에서 어떠한 차이도 없었고, 오히려 적응을 더 잘하고 폭력적인 문제로 징계되거나 탈영 등의 문제를 덜 일으켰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의학 수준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고 연구에서 밝히고 있듯 시술로 태어난 아가들이 영유아기를 거쳐 청소년기, 어른이 되기까지 추적 관찰을 한 결과 이 시술을 하지 않는 게 나을 정도의 문제를 발견하지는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소중한 아가가 태어났습니다. 당연히 건강해야 하고 앞으로도 쭉 그래야 합니다. 그래서 엄마는, 미래의 엄마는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 영상이나 글을 보거나 읽은 분들은 마음 편하게 다 내려놓고 편한 잠을 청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하루 잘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빕니다. 감사합니다.